오, 우와, 우와. 뭐야?
골반이 아팠던 경험이 있던 사람들은 이 방법이 얼마나 시원한지 아실 겁니다. 고려대학교 출신 물리치료사가 알려드리는 본 방법을 꼭 따라해보세요. 정말 간단하고 쉽습니다. 도수치료 그때뿐이거나 마사지 그때뿐이었다면 저장 후 이렇게 꼭 따라해보세요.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아프거나 누워서 쉴 때도 허리와 골반이 불편하시다면, 앉았다가 일어날 때 허리가 가장 불편한 사람들도 꼭 자기 전에 일 분만 이렇게 따라해보시면 허리와 골반이 가벼워지는 놀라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좌식 생활을 하는 한국인들에게 이 양반다리는 골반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이유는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골반에 부착된 이 이상근이 다리를 바깥쪽으로 돌릴 때 짧아집니다. 그러면 이상근 아래에 있는 좌골신경을 압박하여 통증을 만들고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아이고 엉치야 아이고 허리야를 달고 산다면 양반다리와 짝다리 짚는 걸 자제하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아픈 쪽 골반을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리듯이 따라해보세요. 어렵지 않습니다. 정말 쉽습니다. 남자친구 또는 남편에게 본 영상을 공유하면서 이거 해줘 라고 메시지를 보내보세요. 진짜 시원해요. 저장 후 꼭 따라해보세요.